아니, 그놈 그렇다 쳐. 근데 난 여자애들이 더 이해가 안 돼. 다 알아, 누구누구 사귀었는지. 회사에서 그 인간이랑 사귄 여자애들이 줄줄이야. 그런데도 사귀고 싶냐고. 박진욱의 one of them으로 그렇게 하찮은 여자로 살고 싶은 거냐고. 난 그게 더 이해가 안 돼.
이해 안 해도 돼. 아, 난 너가 더 이해가 안 된다. 아, enjoy 되는 사람들끼리 enjoy를 하겠다는데 뭐가 문제야? 네가 뭔 상관이냐고. 뭐가 하찮아. 내 입장에서 보면은 그 여자들 그냥 내 인생의 one of them이야. 아, 세상 사람들 다 니처럼 살아야 되냐고. 사랑도 하나, 뭐 남자도 하나, 하나가 아니었어도 하나였던 척, 너밖에 없던 척 막 그러고 살아야 되냐고. 그들만의 리그야. 네 리그가 아니고. 아, 그니까 그냥 내 두라고 놀게. 아, 지금 걔네들 아주 즐거워, 해피해. 어? 남 시선? 신경도 안 써. 네가 아무리 욕해도 신경도 안 쓴다고.
그럼 나는 왜 건너뛰는 건데?
하, 미치겠다.
아니, 다른 사람 다 사귀면서 나는 왜 건너뛰는 건데?
아, 박진우도 취향이라는 게 있겠지.
야! 나 그래도 십 위 안엔 들어!